맛있고 건강한 미역국의 효능. 구독, 좋아요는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미역에는 요오드, 칼슘, 철분, 식이섬유, 마그네슘, 비타민 K, 폴리페놀, 알긴산이 풍부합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 합성을 촉진해 갑상선 기능 저하 예방과 에너지 대사 유지에 도움을 주며 칼슘과 비타민 K는 뼈 건강과 골밀도 유지에 기여합니다. 철분은 혈액 생성과 빈혈 예방, 식이섬유와 알긴산은 장내 유익균 증식과 배변활동 촉진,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 억제에도 도움을 줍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근육 기능, 혈압 조절에도 중요합니다. 폴리페놀과 알긴산은 항산화와 체내 독소 배출, 체중 관리, 혈중 지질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미역국을 꾸준히 섭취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 예방, 골다공증, 빈혈, 변비, 혈중 지질 개선, 체중 관리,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 임산부, 노인에게는 뼈 건강과 영양 보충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고기 미역국처럼 기름진 국물은 포화지방 섭취를 늘릴 수 있으므로 한번 끓인 국물은 식힌 후 굳은 기름을 걷어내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한두 끼 정도 건강한 식단과 함께 섭취하고 나트륨을 과하지 않게 첨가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알고 싶은이었습니다.